가평가공연구회는 26일 두네토 마켓 시장으로 변신한 가평 잣고을 시장에서 농부들의 밥상인 팜파티를 열어 도시민들에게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가평에서 직접 농사지은 안전한 농산물에 순수함이 더해진 음식으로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좋은 식재료에 정성이 가득 담긴 저염, 저당, 저칼로리 음식을 선보여 인기를 끌었습니다.
견과류가 많이 들어가고요. 건강한 채소를 먹는 느낌이 들어요.
이 회원들이 만드신 거라고 들었는데 너무 고급스럽고 저희 입맛에 잘 맞아요. 네.
오늘은 야채가 이게 다 살아있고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고급스럽고.
농민들 제품을 6차 산업으로 가공해서 판매하는 걸 홍보하기 위해서 팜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가평에서 생산된 농산물로 만들어서 100% 건강식품 조청이에요.
작목반에서 꽃차를 직접 길러서 채취해서 작업을 해서 만들어 갖고 온 정말 청정지역의 꽃차입니다.
일반 장아찌하고는 좀 다른 게 물이 안 들어간 저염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장아찌예요.
청정 지역에서 생산된 콩으로만 직접 옛날 방식으로 잎을 씌워서 전통으로 하는 청국장입니다.
이렇게 팜파티와 팜마켓을 이용해 가지고 오늘 맛있는 가평 와인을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기 위해서 갖고 나왔습니다.